안녕하세요. 이백오십 세 도전 이오공 리본과샤의 김대희입니다. 음양오행 체질 중에서 바로 일곱 번째 강의의 절기 체질 중에서 겨울생, 마지막 생에 대해서 오늘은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제 봄, 여름, 늦여름, 가을, 겨울까지 이제 왔는데요. 이 겨울생에 대해서 또 변하지 않는 불변의 법칙을 통해서 계속 반복되고 있는 음과 양의 자연계와 인체에 대한 법칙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봄, 여름, 늦여름, 가을을 통해서 이제 겨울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십일월 칠일에서 이월 삼일까지 바로 양력 기준으로 해서 이 날짜에 들어가 있는 분들은 겨울생 또는 수생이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바로 이제 겨울은 저장하고 정리하는 노년기로서 우리가 신장하고 방광을 이 절기에 두고 있습니다. 신장 방광의 문제는 바로 귀로 관문을 두고 있고 안으로는 뼈 그리고 골수 등을 어, 전체적으로 이제 다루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신장 방광에 문제가 오면은 거의가 이제 골수 쪽에서 문제가 오면서 관절이라든지 이런 부분의 문제가 특히 많이 생기는 건 여성분들, 남성들보다는 여성들이 신장과 방광의 에너지를 아기 낳을 때 많이 썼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서 노년기에 접어들면서 거의가 신장 방광의 문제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제 수는 흑색, 검정색을 띠고 있고 맛으로는 짠맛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해물 종류의 음식들이 신장과 방광을 보호해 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겨울은 저장하고 정리하는 노년기로서 바로 오장육부는 신장과 방광에 해당합니다. 귀로 관문을 두고 있고 안으로는 골수를 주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먹는 음식 또한 기, 미, 색 순으로 우리가 본다라는 거 계속 들어왔기 때문에 잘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특히 겨울생 또는 수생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신장 방광의 문제는 추웠을 때 많이 문제가 오는 부분이 실제로 있고요. 맛으로는 짠맛, 해물 종류의 음식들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색으로는 검정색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고 되도록이면 짠맛이 나는 해물 종류를 겨울생들을 많이 드셔서 신장과 방광을 보호해주는 지혜를 발휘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특히 신장이 하는 일은 우리가 혈액을 일 분에 구십에서 백이십 밀리리터를 정화를 해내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체액을 조절해주고 노폐물도 제거를 해주고 혈압도 조절을 해줍니다. 그리고 호르몬 조절까지도 해주면서 바로 이제 소변을 오래오래 참다 보면은 우리가 이제 요로가 증가되어서 오히려 신장과 쓸개를, 어, 안 좋게 해주는 그런, 네, 환경이, 예, 조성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최악의 경우는 세균이 감염됨으로 해서 사망에 이르기까지도 한다라고 하는데요. 어, 우리가 제때제때 소변을 보고 또 물도 잘 마셔주고 우리가 이제 체액이라고 하는 것들이 결국 나가지 못하고 고여서 썩게 되면 그 안에 우리가 리본가사에서 하고 있는 많은 노폐물 찌꺼기 독소들이 피부 사이사이에 껴서 죽어서 또는 나쁜 독소로 작용을 해서 우리에게 질병을 가져다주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콩팥을 딱 보면은 생김새가 어떻게 생겼죠? 그렇죠. 귀처럼 생겼잖아요. 그쵸? 그래서 내 귀가 신장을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각자의 귀를 보시면은 귀들이 다 다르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신장이 귀를 닮았다. 그래서 자신의 귀를 보시면 내 신장이 이렇게 생겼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귀를 귓바퀴라든지 귀 전체를 세수할 때나 또는 시간이 될 때 우리가 자극을 주어서 마사지를 해주는 것도 굉장히 신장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건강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수생에도 상생과 상극이 있죠. 바로 상생에는 금생수에서 금이 물을 낳았다 해서 부모로 되어 있고, 바로 수생목 물이 나무에게 주기 때문에 자녀로 되어 있다. 그래서 서로 생하긴 하는데 하나는 부모, 하나는 자녀로 우리가 오행을 표현합니다. 특히 이제 상극을 보면 토극수에서 우리가 토가 혼자 있으면 바람 불면 날아갈까봐 물을 흡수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존재하고 있는 것처럼 바로 손자라고 표현을 했죠. 자, 그러면 수극화가 있네요. 그러면 자, 물은 누구를 끄죠? 불을 끄죠. 그러니까 이기는데 바로 겨울에 해당하는 수생들은 본인들이 추우니까 누가 필요해요? 불이 필요하죠? 예, 그렇죠. 그래서 추운 겨울에 땅을 녹이기 위해서는 불이 필요하기 때문에 불을 끌어온다. 그런데 화의 입장에서는 본인이 물을 이겨낼 수가 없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상생과 상극이 서로 극한다 그러면 어, 안 맞는 거야? 그렇게 도망가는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하나는 이기는 쪽의 상극은 나를 가장 빛나게 해주는 존재다라는 걸 우리가 이제 알게 되었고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나와 상극인데 내가 이기는 상극과 내가 지는 상극이 있다라는 걸 이제 우리가 확연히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좀 더 음양오행을 이제 들어가게 되면 왜 병이 오는지, 그 병이 일, 이, 삼, 사 차까지 왜 가는지에 대해서 또, 또 다른 강의를 통해서 집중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겨울 기운을 타고 온 냉기를 조심해야 하는 게 바로 수생입니다. 그러니까 겨울에 추울 때 이 냉기를 피해서 밖에 나갈 때는 옷을 좀 따뜻하게 입으시고요. 운동으로는 이제 수영이 좋습니다. 그리고 신장 방광에 문제가 생겼을 때는 바로 썩은 냄새가 난다라고 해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감정적으로 표현하는 건 두려움과 공포가 있다라고 합니다. 자, 이제 물론 귀로 관문을 두고 있기 때문에 귀에서 이명이 나거나 소리 나는 이런 것들은 다 신장 방광에 문제가 있다라고 동양학에서는 약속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안으로는 뼈 그리고 골수, 발목, 허리, 머리카락 등등이 뻣뻣해지고 우리가 윤기가 없고 했을 때는 또 신장 방광의 문제로 보겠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짠맛이 나는 우리가 흑색의 음식을 잘 먹어줌으로 해서 신장과 방광을 잘 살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 지혜롭게 음식을 잘 챙겨 먹음으로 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약한 부위의 장기들을 보호할 수 있어서 건강하게 무병장수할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지금까지 가장 기초적인 음양오행 중에서 절기를 따져서 봄, 여름, 늦여름, 가을, 겨울생까지 이제 왔고요. 앞으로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왜 진짜 병이 오는지에 대해서 어떻게 음식을 정말 정확하게 잘 찾아 먹고 또 정말 건강한 무병장수를 향해서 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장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강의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